같이 코브라로 하자. 나, 나 이거 까먹었어요. 어떻게 하는 건지.
아, 나 진짜 내보내줘.
안녕하세요. 박지훈입니다.
네, 임정민입니다.
김보배입니다.
줄리엣입니다.
김유빈입니다.
김식하입니다.
김재창입니다.
어, 저는 살짝 피곤한 것도 있지만 그 말씀 배우는 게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서 좋고요. 또 성경 공부에서 이렇게 나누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아서 어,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어, 저도 약간 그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, 어, 기도를 약간 요즘 되게 좀 대충, 대충 대충 좀 하는 게 있어가지고 되게, 어, 이번 약간 말씀 통해서 성경 공부 통해서 되게 좀 찔렸고, <laughs> 그리고, 어, 이제 기도를 어떻게 해야, 해야 될지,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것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.
케임브리지 한인교회에 있으면서 어, 청년부랑만 모이기 쉬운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장년부하고 이제 주일학교 애들이랑 같이 교류할 수 있는 활동들도 많고 좋은 기회, 좋은 분들을 더 만나고 가게 되어서 어, 기쁩니다.
음, 저도 보배 언니랑 비슷하게 뭔가 공동체로 그런 사랑이든 좀 가까워지는 거 느끼는 것 자체가 지금 수련회 통해서 되게 좋습니다.
저도. <laughs> 저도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과 같이 지낼 수 있어서 좋고, 특히 정교인들과 더 친해질 수 있어서 집사님들 이름을 더 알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.
음.
그리고 나눔에서 좀 실질적인 문제들을 같이 토론하고 얘기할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았어요.
어, 저는 이렇게 가족 같은 공동체에서 그 신앙의 <laughs> 선배님들과 함께 이렇게 고민을 나누고 다시 이제 도전을 받고 하는 그런 모임이 좋았고, 그리고 또 이제 바라는 점은, 음, 이제 완벽하게 주기도문을 배워서 이제부터 주기도문을 읊을 때 이제 그 의미를 이제 진정한 의미를 알면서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
예, 저도 앞서 청년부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어, 집회 시간에 공부하는 것처럼 배울 수 있는 이런 어, 설교 또는 이제 집회 자체도 좋았고요. 무엇보다도 이제 조별 모임에서 각자의 삶을 나눌 때 어, 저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들도 있었고, 각자의 삶이 어떤 상황인데 그, 그때마다 어떤 식으로 이제 어, 하나님을 더 만날 수 있었는지를 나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이제 남은 수련회 기간 동안에 이제, 이제 남은 파트가 우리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이제 남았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잘 배우고 또 이제 어떻게 또 적용시킬지에 대해서 서로 조별 모임 때 나눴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삶에 있어서도 이제 이게 저에게 또 더 어떤 전환점으로서 더 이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저는 이제 습관처럼 외우던 그런 주기도문을 추상적인 의미로만 받아들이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 더 명확히 그리고 기도에 이제 마음을 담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
음, 음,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싶고, 그리고 또 남은 기간 동안에는 집사님들의, 그러니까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믿음의 선배님들의 얘기를 더 듣고 싶습니다.
저는 수련회 끝나고 계속 집사님들이랑 이야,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싶고 뭔가 그냥 인사만 하는 것이 아니고 토론을 하면서 얘기하면서 계속 그걸 꾸준히 이어가는 것도 하고 음, 설교 말씀에서 뭔가 기도를 제 일생에 조금 더 넣는 걸 기대합니다.
저도 어, 이제 기도하는 법을 제대로 배웠으니까 일상생활에서 목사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는 법을 제 삶에 적용시키고 싶고요. 그리고 이제 앞서 말했듯이 장년부 정말 멋진 믿음의 선배님들이라는 생각이 들고 좀 더 그런 걱정거리나 뭐 아니면 일상의 신앙적인 부분들을 좀 더 나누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
어, 네, 저도 아무래도 그 네, 어제랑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, 내일, 내일도 배울 내용들을 이제 안 잊도록 이제 마음에 깊이 새기도록 어, 노력할 것 같고, 그리고 어, 네, 이제 대부분 교인들은 아는데 아직 몇 명 이렇게 새로 오신 분들 뭐 이렇게 잘, 잘 이렇게 대화를 나눈 적은 없는데 이, 이 수련을 통해서 좀 더 친해진 것 같아서 감사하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어, 깊은 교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저는 어, 여기 수련회에서 들으면서 배우는 것도 좋지만 사실 저는 무언가를 쓰면서 잘 배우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수련회가 끝난다면 제가 배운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글을 써보면서 음, 제 마음의 그 주기도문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어, 신앙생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쓰면서 마음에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사랑해요.